전주시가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탄소중립 실천 공간을 완산동에 마련했습니다. 청년 환경단체와 시가 함께 운영하는 이 공간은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탄소중립을 실천하는 거점이 될 전망입니다. 김달아 기자입니다.
자원순환 체험부터 아나바다 장터까지 시민이 주도하는 탄소중립 거점 공간 완산마을이 지난 일 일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전주시 완산동에 자그맣게 자리 잡은 이곳은 전주에 처음 문을 연 탄소중립 실천마을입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커다란 지구를 살리는 일, 완산마을은 그런 일상의 변화를 지향합니다. 지역 청년들이 모인 환경단체 프리데코가 이 공간을 꾸려갑니다. 환경교육과 다회용기 실험, 워크숍 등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을 정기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탄소중립 하면은 우리가 좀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도 감이 안 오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을 잘 알려주는 가이드라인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체 단위에서 또는 마을 단위에서 행동을 해야지만이 탄소중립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기 때문에 마을에서 탄소중립을 노력을 해보자, 또 실천해보자라는 메시지를 주는 공간이라고.
전주시는 이 공간을 기후정책의 생활 밀착형 플랫폼으로 키우겠다는 구상입니다. 공유 텃밭이나 친환경 축제, 다양한 환경 프로젝트도 준비 중입니다.
탄소중립 실천 필요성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고 주민이 주도적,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성숙한 탄소중립 실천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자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작은 마을의 실천이 도시 전체로 퍼져나갈지 완산마을의 걸음이 주목됩니다. B tv 뉴스 김달아입니다.